이천이십이 년 시즌 조지 파라 코치와 함께한 앤드류 잭이 이천이십삼 년 시즌을 위한 새로운 코치진을 구했습니다. 조지 파라는 덱스터 잭슨, 카이 그린 등의 top class 선수를 코칭한 경험이 있는 코치이지만 앤드류 잭의 백 퍼센트 conditioning을 이끌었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. 이제 겨우 첫 해인 앤드류 잭이 흠잡을 곳 없는 conditioning을 만드는 일 자체가 어쩌면 지나친 기대일 수도 있지만 앤드류 잭은 그의 후면 하체 부분의 conditioning 문제를 안고도 텍사스 프로 우승, 아놀드클래식 유케이 우승, 올림피아 팔 위라는 엄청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. 그렇기에 그의 conditioning, 특히 후면부의 약점 보완은 그에게 큰 디딤돌을 만들 수 있는 키인데요. 평소 비시즌에 두바이에 거주하고 있는 앤드류 잭은 캘리포니아로 이주해 이천십팔 년 피리스를 무너뜨리고 올림피아 왕자를 차지했던 숀 로든의 드림팀 크리스 아세토 영양코치와 사이코 피트니스의 크리스 루이스 트레이닝 코치의 팀에 합류합니다. 숀 로든 역시 앤드류 잭과 마찬가지로 훌륭한 shape과 볼륨감을 지닌 선수였으나 챔피언이 될 만한 수준의 conditioning을 끌어내지 못했던 선수인데요. 이천십칠 년부터 함께한 크리스 루이스 트레이닝 코치와 훈련 방식이 잘 맞아떨어지면서 이전에 보이지 않았던 강도 높은 conditioning을 가져왔습니다. 물론 피리스의 best shape은 아니었지만 칠 년간 올림피아 타이틀을 방어해낸 피리스에게 패배를 안겨주며 타이틀을 차지한 일은 현재까지도 회자되는 일입니다. 앤드류 잭에게 필요한 것은 추가적인 사이즈보다는 앞서 언급한 대로 완성도 높은 conditioning입니다. 고볼륨 트레이닝, 즉 강제 반복도 수반하는 사이코 피트니스의 크리스 루이스의 트레이닝 방식이 앤드류 잭의 막판 conditioning을 끌어낼 수 있다면 큰 폭의 순위 상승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시즌 가장 위험한 선수로 거듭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또한 영양 코칭을 맡을 크리스 아세토 역시 제이 커틀러, 숀 로든 등의 올림피아 챔피언의 conditioning을 만들어냈을 뿐만 아니라 라파엘 브란다와 같은 shape이 좋은 선수들이 확실한 conditioning을 잡아내는데 정평이 나있는 코치입니다. 앤드류 잭에게 필요한 부분을 해결해줄 수 있는 경험 많은 팀이기에 앤드류 잭의 이천이십삼 년이 기대됩니다. 지난 이일이 올림피아에서 사 위를 기록한 아메드 아슈카나니가 올림피아 이후 치러진 사우디 클래식쇼에서 우승하며 이천이십삼 년 올림피아 출전권을 가장 먼저 획득했습니다. 포인트 시스템이 없어진 올림피아 출전이기에 사 위를 기록한 아메드 아슈카나니 역시 별도의 포인트가 없어 프로쇼를 우승해야만 하는 상황이었는데요. 여전히 건재함을 과시한 아메드는 타 선수를 압도하는 확실한 mass감을 장착한 채 이견 없는 우승을 기록했습니다. 같은 날 클래식 피지크 division에서는 올림피아 오 위를 기록한 마이크 서머펠드가 사우디 클래식을 우승하며 올림피아 출전권을 따냈습니다. 현재 올림피아는 오픈 보디빌딩을 제외한 모든 종목은 올림피아 삼 위까지만 자동 진출이기 때문에 사 위부터의 선수들 역시 이천이십삼 년 올림피아를 위해 동등한 위치에서 프로쇼 우승을 목표로 하는 상황입니다. 마이크 서머펠드는 classic physique스러운 훌륭한 shape과 conditioning을 주 무기로 프로쇼 우승을 따냈지만 지난해 올림피아 탑 파이브 가운데 사이즈적인 면에서 가장 아쉬운 선수였습니다.
가슴 볼륨감과 어깨, 상완의 사이즈 발달이 지금의 훌륭한 쉐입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 아놀드 클래식이 육 주 정도를 남긴 가운데 많은 보디빌딩 팬들과 전문가들이 닉워커의 두 번째 아놀드 클래식 우승을 예상하고 그의 가장 큰 적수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분분합니다. 지난 올림피아 육 위를 했던 삼손 다우다가 닉워커의 가장 큰 위협이라 생각하는 의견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일이 올림피아 우승을 기록한 숀 클라리다가 닉워커에게 상대적으로 어려운 타입의 선수란 예상을 해봅니다. 두 선수의 신장 차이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로 적지 않은 신장 차이를 보이고 있지만 닉워커 역시 오픈 디비전 내에서 큰 키에 속하는 선수가 아니기에 숀 클라리다의 지난 오픈 프로쇼였던 리건 그라임스, 설지오 올리바 주니어와의 신장 차이만큼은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. 근육의 매스뿐만 아니라 선명도도 오픈 선수들 중 top class의 닉 워커이지만 숀 클라리다는 닉 워커가 가진 선명도 이상을 준비할 수도 있는 선수입니다. 또한 닉 워커의 후면부는 매년 발전세를 보이지만 현재까지도 완벽한 분리도와 두께감이 자리 잡혔다고 보기 힘들며 둔근의 결 역시 선명할 만큼의 컨디셔닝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이 숀 클라리다의 극강의 장점 중 하나이기에 두 선수의 비교 심사에서 닉 워커의 약점이 조금 더 부각되어 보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두 선수의 체중 차이는 약 팔십 파운드, 삼십오 킬로그램 가까이 차이를 보이는데요. 체중에 비해 월등히 커 보이는 숀 클라리다와 체중에 비해 그것이 온전히 시각적으로 사이즈로 표현되지 못하는 닉 워커이기에 두 선수의 맞대결 구도를 무조건 사이즈 차로 숀이 이길 수 없다고 단정 지을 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. 두 선수 모두 현재 보디빌딩 코치 맷 젠슨과 삼 년 이상 함께하고 있는 선수이기에 굉장히 흥미로운 대결 구도가 될 것이라고 판단됩니다. 또한 숀 클라리다와 신장 차이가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보이는 앤드류 잭, 삼손 다우다가 완벽한 완성도의 숀 클라리다와 어떠한 대결 구도를 보일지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로 작용할 것입니다. 지금까지 보디빌딩 소식을 전달한 트포이 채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